인생은 시간여행, 즐겁게 기쁘게 오늘도 감사하게 오늘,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눈 건강에 좋은 가장 대표적인 것이 호흡, 숨을 마시는 거, 그 다음에 음식, 그 다음에 운동, 어, 그 다음에 명상, 좋은 생각 가지기. 그래서 이, 오늘은 이제 음식에 대해서 설명을 좀 더 드릴 건데, 음식은 우리가 먹은 음식이 피가 됩니다. 피에는 이제 세 종류, 크게 세 종류가 있는데, 정상적인 피가 있고, 그 다음에 어혈이 있는 피, 어, 그 다음에 안에가 텅 비어 있는 허혈이라고 그래서 골다공증처럼 이렇게 허혈이 있고, 어, 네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피 사이에 노폐물과 찌꺼기가 많이 섞여 있는 피. 그리고 현미경상에 이제 확대해서 피를 보면 이렇게 시꺼멓게 안에가 꽉 차 있는 피가 아주 건강한 피입니다. 근데 일반적인 환자분들은 어, 빈혈이 있고 이런 소-, 소음인 체질들, 몸이 좀 약하고 추위타고 영양이 부족한 피들은 허혈, 또 빈혈, 이런 안에가 텅텅 비어있는 피들이 많습니다. 살이 마르고 어지럽고 또 이렇게 몸이 차고 이런 분들 피가 대부분 허혈 있는 피가 많고, 뚱뚱하고 살이 찌고 몸이 태음인 체질에 가까운 분들, 또 혈압과 당뇨가 있는 분들은 피 사이에 노폐물이 있는 분, 것들이 많습니다. 피 사이에 찌꺼기가 많이 껴있는 태음인들은 많고, 또 소양인들 눈매가 찢어지고 성격이 급하고 이렇게 화에 예민하고 이 급한 성격, 그리고 스트레스를 잘 받는 성격은 이제 어혈, 피가 이렇게 막 엉겨 있는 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피가 엉기는 가장 큰 이유는 스트레스, 육체적, 정신적 스트레스, 그거에 의해서 내 신체 반응이 이 기가 막히면 피가 막혀서 피가 막 엉겨 있게 됩니다. 정상적인 피, 둥그렇고 서로 떨어져 있는 피 외에 세 가지, 어혈과 허혈과 노폐물이 많이 섞여져 있는 피, 그 세 가지는 다 질병의 큰 원인이 됩니다. 우리가, 어, 음식물이 이제 피가 되는 겁니다. 내가 먹은 음식물이 피가 돼서 젊을 때는 이제 뭐 이십 대, 우리가 이제 사람이 시간 여행하는 과정 중에 이제 그 이십 대, 십 대에서 이십 대 사이는 성장기라고 그럽니다. 성장, 자면은 성장 호르몬이 나오는 시기. 성장 호르몬이 이제 열한 시에서 한 시 사이 그렇게 나온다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제 잠을 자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성장 호르몬이 나오는 시기가 이제, 어, 지나버리기 때문에, 어, 키가 막 크는데 도움이 안 된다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삼십 대, 사십 대 이때는 이제 그 해독 호르몬, 성장 호르몬이 나오는 그 시기에 해독 호르몬, 하루 동안에 이제 피로를 해독하고 정신적, 육체적 피로를 해독하는 호르몬이 나와서 피 자체에 있는 독소들을 이제 노폐물을 내보내고 이 새로운 피로 만드는 또 내부 장기, 뭐 위면 위장을 비우고 뇌면 뇌를 또 새로운, 어, 뇌로 청소하고 해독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됩니다. 또 이제 사십 대 이후에 이제 노화로 들어서기 시작하면 더 이제 음식에 큰 영향을 받는 시기입니다. 노화란 얘기는 신진대사 기능이 이제 좀 떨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옛날에 젊었을 때 백 퍼센트 됐다면 이제 노화로 이루어지면 이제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이제 이루어진다 보시면 됩니다. 팔십 퍼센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뭐든지 이십 대에 팔십 퍼센트 정도를 해야 된다. 대사 기능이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음식물도, 어, 이십 대에 백을 먹었다면, 어, 사십 대에는 팔십, 팔십을 먹어야지 위장이 그걸 감당하는 겁니다. 위장이 감당하고, 근데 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젊을 때 열의 힘을 썼다면 이제 팔십 퍼센트를 써야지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다 보면 됩니다. 우리가 피가 이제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 당뇨, 고지혈증 이런 노폐물이 살이 찌고 이런 것들이 많은 피가 이제, 어, 피 사이에 노폐물이 많이 섞여져 있는 피, 현미경상에 이렇게 나옵니다. 혈구 검사라는 걸 하면 나오는데, 이제 어혈이 생기는 피에 대해서 어, 오늘은 설명을 좀 더 드리겠습니다. 어혈. 피가 막 엉겨 있는 피, 피가 엉겨 있는 피, 한방에서 이제 모든 것은 혈병이다라는 얘기를 말합니다. 옛날에는 이제 담, 담이라는 담병. 담병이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기관지, 감기를 앓게 되면 기관지에 염증이 생기면서 컥컥컥 가래가 생깁니다. 가래가 뱉어져 나오는 것을 가래라고 합니다. 그래서 염증으로 인한 찌꺼기들이 이제 노폐물로 나가는 거, 그 이것이 기관지 생기면 그게 기관지 담이라고 그러고, 위염이나 위궤양이나 이런 위장의 염증들이 노폐물들이 엉겨서 찌꺼기가 뭉쳐지는 거, 그것을 이제 위장의 담적이라고 합니다. 담이 뭉친 거. 그러니까 염증은 큰 병의 원인이 됩니다. 머리에 가서 염증성 노폐물이 쌓이면 치매의 원인이 되고, 어, 기관지에 염증성 노폐물이 쌓이면 여기 담이 생겨서 우리가 자꾸 뱉어내고 싶은 가래가 생기게 되고, 위장에 노폐물이 쌓이게 되면 위장에 이제 신진대사 장애가 가져오면서 자꾸 그런 노폐물들이 쌓여간다 보시면 됩니다. 적은 쌓일 적입니다. 그래서 쌓이게 되면 신진대사가 안 되면서 항상 독소가 있는 상태, 쓰레기가 있는 상태와 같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혈이 있는 상태가 있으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면, 아침에 일어나면 입에서 구취가 납니다. 이빨을 닦아도 구취가 나서, 또 이 호흡, 호흡을 할 때 이 입에서, 입에서만 구취 나는 게 아니라 호흡하는 데에서 구린내 같은 게 나고, 입에서는 구취, 또 구취의 종류도 여러 가지가 납니다. 그러니까 위 속에서 넘어오는 가스이기 때문에, 위장에 넘어오는 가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어, 호흡으로 인한 것은 폐에서 나오는 호흡 그 냄새고, 여기서는 이제 입에서 나는 것은 위장에서 가스가 넘어오는 것이 이빨 질환과 상관없이 넘어오는 가스가 나게 됩니다. 눈곱도 많이 끼게 되고, 또 자고 나면 몸이 개뿐한 게 아니라 여기저기 멍도 같이 몸이 무겁고, 또 멍도 잘 들고, 또 정맥류도 잘 생기고, 또 어, 혈관이 잘 터져서 이제 출혈도 되고 멍도 잘 생기고, 또 냉대야 이런 찌꺼기도 많이 생기게 되는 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혈을 없애는 음식으로는 우리가 평상시에 피를 맑게 해주는 음식을 먹는데, 어, 그 가운데서 우리가 가장 쉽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어, 당근, 사과를, 당근과 사과를 이렇게 주스 내 가지고 거기 자주 먹는 게 좋습니다. 만약 당근 사과에 뭐 한 가지 정도 더 이제 야채를 섞거나 아니면 당근 사과에 이렇게 먹는 게 좋은데, 거기에 이제 땀이 많이 난다 그러면 우리가 몸에 땀이 많이 분비되고 기운이 약하다, 소음인 체질, 땀이 많이 나고 춥게 땀이 흐른다 그러면 당근 사과 주스에 우리가 흰소금이 아닌 천연소금 같은 걸 조금만 넣어서 먹게 되면 좋습니다. 만약에 이제 그렇지 않으면 그냥 어, 당근 사과를 그냥 먹거나 뭐 토마토 같은 거 섞어서 이렇게 먹거나 이렇게 먹는데, 만약 땀이 많이 나는 증상에는 소금을 약간 넣어서 먹는 게 좋습니다. 소금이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마라톤을 뛰거나 또 광부 어디 가서 막 일을 열심히 할 때 막 땀이 많이 흐를 때, 또 마라톤 뛰면서 땀이 많이 흐를 때 소금을 먹게 되면 체내에 소금이 있으면 어, 수분을 안에서 간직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잘 때 땀이 많이 흐르거나 평상시에 땀이 많이 흐를 때 어, 당근 사과 주스, 어, 당근 두 개에 사과 하나, 거기에 뭐 자기가 토마토나 뭐 이런 거 더 넣어서 하거나 그냥 두 가지만 해서 거기다 소금을 약간 넣어서 먹는 게 좋습니다. 당근 사과 주스 그게 좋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몸이 많이 차고 추위를 잘 타고 감기에 잘 걸리고 몸이 바깥이 추운 경우는 생강차를 내려서 흑설탕을 해서 먹고, 몸 많이 찬 경우 항상 위장이 차다, 아랫배가 차다 이런 경우는 어, 생강을 말린 건강을 데려서 거기다 흑설탕이나 홍차랑 같이 먹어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반신욕이나 이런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거, 반신욕. 근데 우리가 샤워는 몸을 씻어내는 목적으로 하지만 탕에 들어가는 것은 신진대사를 굉장히 좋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 씻어내기 위해서는 그냥 목욕 샤워 개념으로 하고, 만약에 대사 개념으로 몸을 따뜻하게 해서 어, 내 몸을 따뜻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아랫배까지 담그거나 무릎까지 담그거나 발까지 담가서 대사가 잘 될 수 있게끔 아니, 하는 것이 담그는 목욕이 혈액순환 대사에는 훨씬 좋습니다.
어, 어혈은 이렇게 스트레스와 밀접한 연관이 있으니까 꼭 이렇게 운동을 통한 스트레스를 푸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스트레스를 받았다 그러면 어, 곧바로 이제 거기에서 스트레스라는 것은 내 몸에서 하나의 화학물질을 분비합니다. 그 콜티졸이라는 호르몬이 나오면서 화학물질이 분비가 되는데 그것은 나한테 독소로 작용됩니다. 독이 쌓이면 결국 피에 독소가 섞이기 때문에 피를 병들게 하고 병든 피가 어, 혈관 내에 돌아다니게 되면 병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스트레스의 반대 개념은 감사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았으면 감사가 그 반대작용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연의 법칙에는 상보작용이라는 게 있습니다. 상보작용은 한 가지의 감정이 일어나면 한 가지 감정이 동시에 일어날 수는 없다 보시면 됩니다. 내가 막 스트레스 상태인데 동시에 감사가 일어날 수는 없습니다. 두 가지 가운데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스트레스라는 독을 먹을 건지 감사라는 약을 먹을 건지, 우리가 감사를 먹어야지 이 스트레스라는 독이 없어집니다. 항상 어, 감사하는 습관, 그걸 하는 게 좋습니다. 저도 침을 놓을 때 침 하나하나 놓으면서 감사합니다. 이분이 나한테 침을 몸을 맡기고 치료를 맡겨서 감사합니다. 침 하나 놓으면 놓을 때마다 생각으로 감사합니다. 또 침 하나 놓, 놓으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침을 놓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생각하면서 침을 놓는데 만약에 환자분도 침 하나 들어갈 때마다 이 침이 그냥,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맞는 게 아니라 이 침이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이 침으로 인해서 내가 낫겠다. 이 침이 하나 들어올 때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침을 놓는 의사도 침 하나 놓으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서로 감사합니다가 합쳐져서 증폭되는 현상을 동조현상이라고 합니다. 같이, 같이 도와서 효과를 늘리는 현상. 우리가 파동으로 비유하면 이 파동이고 공명이 이루어지는 거죠. 감사의 파동이 서로 이루어지면 효과가 증폭하는 현상. 어, 그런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실천하고 있습니다. 침 하나 놓으면서 감사합니다. 또 환자분도 큰 병일수록 하나하나 치료받을 때 침 하나하나에 감사하다. 그러면 침을 한 이십 개 놓으면 감사합니다를 서로 이십 번 외친 겁니다. 속으로. 그러면 더 큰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거지만 인체는 쪼개고 쪼개고 쪼개면 구십구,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빈 공간입니다. 그 공간에서 사람은 내 몸이 사람이다, 내 몸이 나다라고 생각하면 전혀 안 됩니다. 내 몸은 어, 나이기 전에 내 몸은 에너지이고 파동이고 내 몸은 좀 더 신에 가까운 능력이다, 갖고 있는 존재다 보시면 됩니다. 신은 어, 우리가 이제 그 신의 이 의사는 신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은 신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신의 그 역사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 의사를 통해서 신의 능력을 빌려서 신의 능력을 의사가 대신해 줄 수 있습니다. 신의 능력을 받아서 신의 그 능력을 치료자가 될 수는 없지만 치료하는 신의 능력을 대신해서 전달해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놓는 사람도 그런 전달자, 치료의 능력을 전달자 입장에서 받고, 또 환자 입장에서도 그런 능력을 전수받는, 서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치료하고 치료받는 입장이 되면 훨씬 더 큰 효과를 가질 수 있고, 또 그것은 치료로 끝나지 않고 자기 인생을 좀 더 행복하게, 즐겁게, 또 기쁘게, 또 부자로서 넉넉하게 살 수 있는 큰, 어, 기도, 어, 하느님께, 신에게 기도하는 큰 주문, 기도문이 될 수 있는 것, 가장 핵심은 감사합니다 라고, 어, 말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치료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치료받고, 또 그의 능력, 그걸 통해서 신의 능력을 대신해 주는 사람이다. 저 사람이 의사라 생각하지 말고 신의 능력의 대행자 라고 생각할 때 엄청 그 의사가 귀한 존재인 거죠. 그, 그러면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은 누가 준 게 아니라 스스로 믿는 겁니다. 그 믿음 속에서 그 의사를 믿는 게 아니라 그 의사가 신의 능력을, 지금 현재 신의 역사를 보여주는 사람이다, 대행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자기 몸에 강한 믿음이 몸속에 웬만한 병들은 다 낫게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수님이 올 수는 없잖아요. 누가 어떤 신이 올 수는 없잖아요. 신이, 신이 인간한테 올 수는 없습니다. 신이 올 때는 어떤 대리인 사람을 통해서 그 능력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을, 어, 믿고, 또 그 물론 그 이제 그 의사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해야 되겠죠. 내가 능력을 받아서 대신해주는 전달자 입장이라고 생각하고, 그 능력을 받는 주문은 감사합니다. 또 능력을 받는 환자 입장에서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치료 효과가 좀 더 크게 좀 될 수 있게끔 감사의 주문, 감사의 기도를 함께 하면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감사에 대해서 눈 치료에 좋은 효과 감사합니다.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